자연스럽게 좌측부터 살짝 가운데 봐주시고요. 좌측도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
뭐 일단 나쁜 녀석들 팀에서 이제 각자 팀플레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어떻게 기능할 것인가를 제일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제목은 사기전과 오범이긴 하지만 어, 이 극중 안에서 사실 사기를 치는 게 주된 목표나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 기질을 갖고서 어떻게 기능할 것인가. 그래서 이 팀 안에서 아, 내가 어, 더 나쁜 놈들을 잡는데 전략을 짜고 브레인으로서 더 어, 역할을 해야 되겠다 이런 부분들을 어, 가장 신경을 많이 썼고요. 그리고 감독님께서 처음부터 곽노순이라는 역할을 어, 김아중 배우를 놓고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시나리오를 보여주셨을 때 시나리오에서 음, 제가 그동안 다른 장르이지만 다른 영화에서 보여줬던 유머나 이 위트 감각이 좀 많이 묻어 있었어요. 그래서 그게 감사하고 반갑기도 하면서 반면에 이 장르에서 사실 범죄가 포함된 이 나쁜 놈들을 잡는 이 장르에서도 잘 묻어날 수 있을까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그런 것들이 위화감 없이 담기기 위해서 감독님과 상의를 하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